돌았다. 다섯 개 저장 중이고요. 예, 됐어. 나츠키가 온다는 것만, 온 건다는 걸 생각만 해도 떨린대요. 나츠키가 걔죠. 아까 걔, 그 여자애. 조그만한 애. 츤데레, 칭칭거리는 애. 사유리한테 또 찾아. 와, 또 이 상황에 다리를 또 걸치네. 이거 완전 쓰레기 아니야, 영일이 이거. 개쓰레기네, 이거 완전. 어? 문이 잠겨 있었대. 집안 조용히 있어. 뭐야? <clears throat> 약간 그 스토리성 그 좀 스포일러 같은 느낌 나는 거는 삭제하세요. 보면 안 되니까 제가. 알았죠? 스포일러 느낌 나는 그런 거는 좀 삭제해요. 알았죠? 삭제해주세요. 제가 보면 안 돼요, 그런 거는. 스포 금지해주세요. 진짜 좀 궁금해요, 저도. 근데 뭔가 좀 불안하긴 하대, 불안하긴 해요, 지금, 예. 예, 좀 불안하긴 합니다. 솔직하게. 좀 느낌이 달라요. 좀 눈으로 대충 읽고 있거든요. 근데 뭐 지 탓이네 마네야 이러고 있는데 막 이랬는데 꿈이야 막. <laughs> 바로 게임 끝나 나. <laughs> 게임 바로 끝나. 네, 혹시 모르니까 저장 누를게요. 네. <clears throat> 헐. 모든 게 공허함으로 느껴지나봐요. 헐, 대박. 헐, 대박. 헐, 대박이다. 얘 충격받았다, 진짜. 충격받겠다. 그니까. 아, 이제 중반부예요?
나 진짜 숨죽이고 보고 있어요. 왜냐면은 뭔가 힌트라도 하나 있을까봐 싶어가지고 숨죽이고 읽고 있거든요. 눈으로 읽는 게 최고예요. 어, 대박. <clears throat> 안아줬대요. <laughs> 안아줬대요. 예, 블라인드 쳤습니다, 이거는. <laughs> 리얼 스토리의 시작이래요. 시작이래요, 이제부터. 왜 그러는 거야, 갑자기? 축제가 내일이네요. 벌써 내일이 됐네. 아, 며칠이 한 번에 흘렀지. 일요일까지 갔으니까. 게임 해설을 한다고요? 내가 못하는 걸. 장난합니까? <laughs> 끝까지 가슴을 후벼 파네, 저거. <laughs> 어? 어, 개극혐. <clears throat> 약속을 취소 했어야 했어. 이거는 진짜 약속을 취소했어야 했어. 뭔가 불안해. 얘 지금 자살의 냄새가 납니다. 아닌가? 헐, 대박. 아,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그냥 일반 스토리죠. 어, 혹시 모르니까 저장할게요. 내 때, 나 때문에 했다고요? 나 때문에 그런다고요? 왜요? 아, 제빵 재료. 와우, 개쩐다. 능력이네. 능력 있네. 이, 녀, 이, 이, 이 녀석 참 능력 있군. <clears throat> 어, 언제부터 신사였다고 그런 말을 하세요? 그러는데 당황했다.
아! 알겠다. 스토리가 갈리는 부분이 거기 아니야 혹시? 얘네들 선택하는 거? 나 일단 얘 선택했지. 제일 위에 있는 애 맞지? 다음에는 다른 스토리로 가는 걸로. 글자는 좀 빨리 읽을게요. 어차피 이거는 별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은 이, 이야기 같아서. 엉망이 되었대요. 에, 아주 난리가 났네 그냥. 요리 못하면서 요리 잘하는 척 한 거 아니야? 어? 아야, 잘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막 팬, 컵케이크도 만들고 그랬잖아. 팬케이크래. 뭐야 컵케이크. 딱 봐도 우리나라 거 아니에요. 중국, 아니 중국이란다. 일본 거예요. 일본 거. 딱 봐도. 왠 줄 알아요? 게임 이름 자체가 도키도키였어요. <laughs> 도키도키였어요. 도키도키. 일본이야, 일본. 두근두근이라는 뜻이잖아요, 일본말로. 아, 미국산이에요, 근데? 헐, 미국산이래. 극혐. 아, 그래요? 미국산인데 왜 일본 사람이 만든 것처럼 만들어놨냐? 어? <clears throat> 그렇대요, 여러분. 원산지 미, 미국이래요. 미국에서 일본 사람이 만든 거 아닐까 싶은데, 그러면? 더러운 손으로 만지지 말래요. 이거 완전 사랑 싸움하고 있네, 이거. 이것들, 이거 아이싱으로 난리 났네, 그냥. 어? 이것들. 헐! 죄송합니다. 빨리 넘길게요, 이런 거는. 이런 거 빨리 넘길게요. <laughs> 아, 개웃기네, 이거. <laughs> 빨리 넘길게요, 여러분. 아, 끝났습니다. 좋아. 화재 경보기가 울리기 시작했대. <laughs> 아무 일도 없었는데요. 왜요? 뭔 일 있었나요?
<clears throat> 이게 무료인 이유가 다른 게임을 홍보하기 위해 만든 거라고요? 아, 그래요? 오호. 다른 게임도 이런 식으로 안 나왔겠지, 제발. 아이싱을 막 얼굴에 묻히고 서로 막 그러다가 넘어졌는데 막, 어, 장난 아니야, 막, 어? 막 그런 느낌이었어요, 약간. 음, 엄청나게 빨리 넘길게요. 왜냐면 더 이상의 되게 좋아하나봐요. 어, 이 여자가 내가 봤을 때는 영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어, 영희를 굉장히 좋아해요. 어, 아, 케이크 먹고 싶다. 아, 케이크 개땡긴다. 단 거 개땡긴다, 갑자기. 좀 그런 거 먹고 좀 살 좀 쪘으면 좋겠는데. 케이크 얼마입니까, 여러분? 케이크 얼마예요? 한 중간 사이즈. <clears throat> 넘어지면서 바닥이 다리 석 뭐라고요? 콘프라이트 만 이천 원 정도? 사천에서 육천 원? 만 이천 원 큰 거 아니에요? 큰 거? 사천에서 육천 원? 그 정도면 괜찮네. 하나 사 먹어야겠다, 내일. 내일이나 뭐 나중에라도. 갑자기 케이크 개 먹고 싶네. 아는 동생한테 얘기해야겠다. 야, 니 케이크 먹고 싶냐 그래갖고 갖고 가고 같이 먹어야겠다. 케이크 개 땡기네요. 아, 조각 케이크 사천 육천 원이요. 만 이천 원 맞네, 그러면. 만 이천 원 개 비싸네. 이거 안 사가야겠다. <laughs> 뭐야? 칼로 찌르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에이, 설마. 여러분, 그렇게 둘은 이어지는 건가요? 예전부터 말하고 싶었던 건데. 와우! <laughs> 개웃겨 이거. <laughs> 기대했다. 내심 기대했다. <laughs> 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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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, 이거 이거 그렇게 갈라지나요? 아, 너무 아쉽대. 아, 그 아쉬움이 뭔가 다른 아쉬움이야 근데. 아, 존나 웃기네. 아, 도망갔습니다. 아, 노래 슬퍼져 갑자기. 유리였어요, 이 장면? 이거는 다른 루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거 루트 어떻게 해야지 갈라지는지 알아냈습니다, 제가. <clears throat> 얘는 어떻게 되든 어, 좀 배드 엔딩인가봐요, 얘는. 헐.
얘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? 뭐 사라지네 마네 이러고 있어. 아, 야, 여기서 또 고백받아. 미쳤어. <laughs> 아, 이거 완전 콩가루네 이거 게임. 콩가루 개 게임, 아니 뭐라냐, 게임 개. 아, <laughs> 진짜 개 짜증난다 이거. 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? 에? 에? 아, 잠깐만요. 이거 자동, 어, 저장 좀 할게요. 이거는 다른 저장으로 할게요. 어, 저장 된 건가 이거? 저장 된 거예요? 어, 됐대요. 예. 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? 왠지 이러면 죽을 것 같고, 이러면 또 님들이 나한테 뭐라 하잖아. 어? 뭐로 할까요? 뭐가 나을 것 같아요? 예? 뭐가 좋을 것 같아요? 사랑이 좋을 것 같아요? 영원한 친구가 좋을 것 같아요? 사랑 할까? 아, 사랑으로 했는데도 죽으면 진짜 얼마나 슬퍼 이거. 어? 그래 안 그래요? 사랑해로 갈까요? <clears throat> 사랑해로 갈까요? 아, 씨, 이거는 이 엔딩은 나중에 다시 볼게요. 그럼 위에 거 갑니다. 아, 사랑한대 영일이가. <laughs> 영일이가 사랑한다고 합니다. 아, 친구로 하라고요? 나 벌써 사랑이 찍어버렸는데? 막 이랬는데 죽는 거 아니야? 맨날 다른 사람 찍어. 뭐야? 불안한데? 뭐야, 뭐라고요? 베란다에서 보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? 베란다 없, 베란다에 아무도 없는데요? 설마. 여러분 혹시 그림 좀 잘 그리는 사람 이런 남캐 하나 그려주세요. 남캐. 제 프로필 사진으로 하기. 이런 남캐 하나 부탁합니다. 이런 남캐. 남캐, 이런 남캐 하나 부탁해요. 잘 그리시는 분들 부탁합니다. <clears throat> 왜 자꾸, 왜 자꾸 막 꼭 지금 막 죽을 것 같이 얘기하냐 얘는. 어? 프로필 지금 눈이 처져 있정. 맞아요. 프로필 바꾸고 싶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루트는 다음 한 번 더 가볼게요. 알았죠? 이 루트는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. 이건 따로 적어놔야겠다. 이 루트로 다른 엔딩이 나오는지 궁금해요. 이런 엔딩은 한 번씩 다 보고 싶습니다. 음, 이런 루트는 다 적어둘게요. 오늘은 축제날이다. 자, 끝났.